자, 그렇다면 그 자동갱신, 이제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죠. 그 갱신 청구권 행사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법률 규정, 그러니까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묵시적 갱신과 갱신요구권 행사에 의한 갱신을 다른 법률 요건으로 정해놓고 있고 거기에 따른 효과도 달리 정하고 있습니다. 갱신 청구권을 행사, 갱신요구권을 행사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가 있지 않으면 갱신 청구권을 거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갱신이 된다. 따라서 10년 동안은 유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갱신요구권을 행사한다라는 것 자체가 엄격한 요건과 방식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저희 지나가다가 임대인을 만나서 우리 10년 동안 살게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물론 갱신청구권을 행사한 것이 되겠죠. 하지만 이게 법정으로 가게 된다. 대부분의 임대인들은 나 몰랐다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죠. 법정으로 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입증할 수 있느냐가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갱신요구권을 사용을 했다라는 점을 제3자가 객관적으로 알 수 있는 명확한 표지 등을 남겨둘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면 갱신요구권을 올바르게 행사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갱신요구권을 가장 명확하게 객관적인 증거로 남기는 방법은 당연히 내용증명이라는 것이죠. 내용증명은 의사의 표시, 전달, 이 부분을 국가의 기관인 우정청, 지금은 이제 정보통신부 산하로 들어가 있지만 우체국에서 다 증명을 해주기 때문에 의사가 표시됐다는 사실을 별도로 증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쪽의 자료만 제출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전달됐다라는 점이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세입자분들은 전화를 했다거나 또는 카카오톡을 보냈다거나 이런 식으로 증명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문자나 카카오톡을 보낸 것을 의사표시가 정확히 전달됐느냐라고 볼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법원은 판단을 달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카톡에 일이 없어졌으니까 읽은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예상치도 못한 답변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 내가 보긴 봤지만 내가 노안이라서 어떤 내용인지 확인할 수 없었다.
나는 그게 그 내용인지 몰랐다. 이렇게 반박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법원에서 아, 의사의 표시가 정확히 전달됐다라고 판단하기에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애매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전달받지 않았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굉장히 상담하시는 분들이 납득을 못하는 부분인데, 그러면 문자는 어떻느냐? 마찬가지입니다. 문자나 카톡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정확히 전달받았다라는 증거를 확보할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증명이라든지 전화 녹취라든지 이런 걸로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하는 게 바로 본인의 갱신요구권을 끝까지 보장받을 수 있는 가장 핵심 키워드가 된다는 것이죠. 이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도 또 있어요. 갱신을 요구했다라는 부분을 하늘도 알고 땅도 안다. 우리 이제 법조계에서 오랜 농담이 있습니다. 하늘도 알고 땅이 아는 경우에 뭐 하늘을 증인으로 신청합시다. 이런 농담이 있는데, 하늘을 증인으로 신청할 수가 없겠죠. 자인이 아니기 때문에 법정에 출두할 수가 없습니다. 증거라는 것은 제3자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확인이 가능한 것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증명이라는 것을 반드시 활용을 하셔야 되는 것이고, 계약기간이 2년이라고 한다면 2년의 계약 만료일이 다가오기 6개월에서 2개월 전 사이에 반드시 내용증명을 보내야 되는 것이죠. 내용증명을 보내지 않게 되면 계약갱신 청구권, 요구권을 행사했다라는 점을 입증하기가 굉장히 곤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거를 반드시 남겨야 된다. 다툼이 예상된다고 한다면 더더군다나 증거를 반드시 남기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되는 것이죠. 최소한 10년이라고 한다면 5번의 내용증명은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장사하기도 바쁜데 무슨 갱신 요구까지 챙길 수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는 권리금을 회수하는 그런 권리라든지 이런 데까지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뭐 네이버 캘린더라든지 구글 캘린더라든지 자동으로 이제 알람을 띄워주는 기능이 많은 어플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활용을 해서 2년에 한 번씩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스케줄을 꼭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건물주가 바뀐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주가 바뀌게 되더라도 상가임대차보호법 제3조 제2항에 따라서 임차 건물의 양수인은 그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라는 규정에 의해서 어떤 별도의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임대차 계약은 승계되는 것으로 판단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이 여러 차례 바뀐다고 해서 뭐 불안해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겠죠. 다만 그렇게 된다면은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기가 곤란한 부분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때마다 건물 등기부등본 같은 것을 떼서 확인하는 지혜를 갖는 것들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법무사나 변호사분들을 통해서 계약기간 만료 시마다 갱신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어떤 관리계약, 유지 관리계약을 맺어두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큰 비용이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반드시 신경 쓸 때 본인의 권리를 정당하게 법에서 보호하고 있는 세입자의 권리를 정당하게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권리 위에서 잠자는 사람을 법은 보호하지 않기 때문이죠. 따라서 적극적으로 권리 행사를 실현하셔야 됩니다.